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는 신성장 동력으로 로봇을 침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. 신성장 동력.
신성장 동력, 저는 신선 정육이라 그래가지고 <laughs> 뭐 정욕하는 <laughs> 로봇 만든다는 줄 알았어요.
네네.
예.
그러니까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하이퍼클로바 X가 있잖아요.
네. 음.
요것도 결국 이제 어찌 보면은 소프트웨어적으로 AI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 볼 수가 있는데, 그러니까 오픈 AI가 결국 AI를 왜 만들까요?
네.
그러니까 결국 이제 우리가 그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테슬라 얘기도 했었고 로봇 얘기도 계속 했듯이 이런 것들이 챗GPT 같은 걸 공개한 이유가 결국 이제 스스로 판단하는 AI인 거잖아요.
음.
근데 네이버가 스스로 판단하는 AI인 이제 하이퍼클로바 X를 만들었는데 그거를 적용시키기 어떤 성장 동력을 로봇으로 이제 한 거죠. 그래서 일단은 로봇 쪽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 부분이 신성장 사업이라는 부분들, 그러니까 미래 산업이라는 부분들은 뭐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고, 그 속에서 네이버 같은 경우도 이제 하이퍼클로바 X를 좀 더 이제 활성화시키는 어떤 이 뭘 될까요? 모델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모델을 제가 봤을 때 로봇으로 좀 판단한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음.
그러다 보니까 네이버 랩스에서 그동안 연구를 계속 진행해 왔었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이런 부분들 통해서 이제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신성장 동력, 지금 자막에 나와 있지만은 로봇은 그냥 네이버의 신성장 동력 측면에서 일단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신성장 동력이 로봇이 될 것이다.
네, 신성장 동력. 네.
네이버가 AI로 꿈꾸는 미래가 그냥 온라인뿐만 아니라 physical AI 쪽까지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확대가 된다는 점에 있어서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